안녕하세요. 블랑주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방에 포인트로 장식할 귀여운 곰돌이 백참을 수놓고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곰돌이 도안이 그려진 원단인데요. 저는 지름 12.5cm의 수틀을 끼워서 수놓는 부분이 수틀 안에 모두 들어오게 한 다음에 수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꽃잎 부분은 그라니토스 스티치를 할 거예요. 이 가운데 부분은 French knot stitch를 할 부분이라 중심 부분은 살짝 비우고 꽃잎을 수놓을게요. 꽃잎의 중심이 모두 한 구멍에서 나오면 스티치가 몰려서 예쁘지 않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꽃잎 끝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와서 끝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다시 바늘을 시작점으로 가지고 나오고 아까 바늘을 넣었던 끝지점으로 다시 바늘을 넣으면서 실이 첫 땀의 오른쪽에 위치하게 합니다. 다시 바늘 시작점으로 가지고 나오고 끝지점으로 똑같이 바늘을 넣으면서 실이 이번엔 왼편에 위치하게 해주세요. 만약 인쇄된 도안선이 보인다면 한두 번 더 수놓아서 도안선을 가려주시면 됩니다. 그라니토스 스티치는 이렇게 같은 자리에 직선의 땀을 반복하여 수놓아서 도톰한 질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뒷면을 마무리할 때 이렇게 스티치 아래를 두세 번 통과하고 잘라주면 매듭 없이 마무리할 수 있어요. 잎사귀 부분도 그라니토스 스티치로 수놓아 주세요.
꽃잎의 가운데 부분은 French knot stitch를 할 거예요. 바늘을 가지고 나와서 실을 바늘에 두 번 감아주세요. 바늘이 나왔던 지점 살짝 옆에 바늘을 꽂고 실을 당겨 밀착시켜줍니다. 바늘을 아래로 당겨주면 작은 매듭 모양이 만들어져요. 꽃 가운데 하나씩 수놓아 주세요. 얼굴 부분은 매듭이 없거나 숨기는 방식으로 수놓을 거예요. 아무래도 얼굴이다 보니 뒷면에 진한 색의 실이 비치지 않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매듭 없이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눈 안쪽에 바늘을 넣고 실 끝은 약간만 남기고 당겨주세요. 그리고 아주 작은 땀으로 역시 눈 안쪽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오세요. 다시 아주 작은 땀으로 눈 안쪽에 한 땀 수놓습니다. 다시 바늘 가지고 나와서 앞땀의 가운데를 가르며 들어가 주세요. 여분의 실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실을 고정시킨 다음 눈을 그라니토스 스티치 해주시면 됩니다. 뒷면을 마무리할 땐 stitch 아래를 두세 번 통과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뒷면에 튀어나오는 매듭 실 없이 깔끔하게 수놓을 수 있어요.
코 부분은 새틴 스티치로 수놓을게요. 저는 매듭을 지었지만 새틴 뒷면으로 매듭을 숨길 수 있으니까 코 안쪽에서 바늘 가지고 나와서 작은 한 땀을 떠줄게요. 새틴 스티치는 직선에 땀들을 고르게 붙여서 면을 채우는 스티치인데요. 스티치의 결을 유지하기 위해 면적을 반으로 나눠서 한쪽씩 채워줄게요. 직선의 스티치를 도안에 맞게 한 땀씩 붙여서 수놓아 주세요. 반을 채웠으면 나머지 반도 채워주세요. 곰돌이의 입 부분은 백 스티치로 수놓겠습니다. 왼쪽부터 시작할게요. 도안 시작점에서 한 땀 앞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와서 한 땀 되돌아가 시작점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다시 한 땀 앞에서 바늘 가지고 나와서 한 땀 되돌아가 앞땀의 끝지점으로 바늘을 넣습니다. 백 스티치는 앞땀의 끝지점으로 정확히 바늘을 넣어서 선이 끊어지지 않게 해주셔야 예쁘게 할 수 있어요. 반대편으로 넘어갈 때 그냥 끝지점에서 넘어가지 말고 stitch 뒷면을 휘감아서 자리를 이동하면 깔끔하게 수놓을 수 있습니다. 마무리는 stitch 뒷면을 타고 코 부분까지 가서 stitch 아래를 두세 번 통과한 다음 실을 잘라 정리해 주세요. 귀 부분은 이 방향으로 padded satin stitch를 할 거예요. Padded satin은 새틴 스티치 안에 스티치를 충전재처럼 넣어서 볼륨감을 주는 스티치인데요. 안에 채워주는 스티치는 새틴의 반대 방향으로 수놓아야 깔끔하게 표현될 수 있어요. 매듭을 숨기기 위해 귀 안쪽에 작은 한 땀을 수놓고요. 가로의 결로 충전 스티치를 넣어줄게요. 가려지는 부분이라 모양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도안선 안쪽으로 원하는 만큼 직선에 땀을 채워서 도톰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이 위로 새틴 스티치를 해주면 됩니다.
곰돌이 배 부분에 나만의 이니셜이나 글자를 새기고 싶을 때는 수용성 심지를 이용해 주세요. 심지를 고정하고 열펜을 사용해서 글씨를 옮겨주세요. 이제 심지의 위치를 잡고 임시로 핀을 사용해서 고정하겠습니다. 글씨 주위를 시침질을 해서 도안을 완전히 고정시켜 주세요. 글씨는 백스티치를 사용해서 수놓아 줬습니다.
시침질을 제거해 주시고요. 심지도 수놓은 부분이 잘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최대한 잘라서 없애주세요. 이렇게 하면 물에 녹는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담근 다음 헹궈서 심지를 제거해 주세요. 이제 수놓는 부분은 모두 끝났고요. 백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단 뒷면에는 완성선이 없기 때문에 완성선을 옮겨줄 거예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홈질로 완성선을 옮길 거예요. 아무 실이나 한 가닥을 바늘에 끼워서 완성선을 따라 홈질해 주세요. 아무래도 수를 놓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뒷면에 정확히 앞면과 맞춰서 도안을 인쇄하거나 그리기는 힘들거든요. 이 방법을 쓰면 자수가 많은 인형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곡선이 급격한 부분이나 도안이 섬세한 부분은 땀의 크기를 짧게 해야 정확히 뒷면에 표현이 될 수 있어요. 프린트된 도안선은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완성하고 뒤집었을 때 선이 안 보이게 하려면 홈질이 완성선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되도록 완성선에 바로 붙은 안쪽에서 홈질해서 선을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홈질을 하고 뒤집어 보면 점선 모양으로 완성선이 뒷면에서 보이게 됩니다. 이제 이 점선을 따라 도안을 그려주세요. 완성선을 다 그렸으면 홈질한 실을 잘라서 제거해 주세요. 점선을 완전히 다 이으셔도 되고요. 잘 선이 보이면 그냥 바느질 하셔도 됩니다. 창구멍을 다리 쪽에 표시해 주세요. 저는 약 3cm 정도 했습니다. 이제 앞면이 안으로 오게끔 해서 앞뒤 원단을 포개주고요. 시침핀으로 앞뒤 원단을 고정해 주세요.
머리 쪽에는 고리가 걸릴 끈을 달아줄 거예요. 끈을 접어서 원하는 길이만큼 원단 안쪽에 넣어주세요. 고리 부분이 원단 사이로 들어오게 해주세요. 위치를 잘 보시고 자리를 잡아주세요. 시침핀으로 원단과 끈을 함께 고정합니다. 이제 창구멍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을 박음질이나 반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세요. 노란색 실 두 가닥을 사용합니다. 도안선을 옮길 때와 마찬가지로 완성선 맞닿은 안쪽으로 바느질을 하면 나중에 뒤집었을 때 프린트된 완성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서 깔끔하게 완성이 됩니다. 곡선이 급격한 부분은 땀의 길이를 짧게 해주세요. 직선에 가까운 부분은 반박음질로 빠르게 바느질 하셔도 됩니다. 머리 부분에 고리가 껴지는 부분은 바느질의 땀을 짧게 해서 견고하게 고정시켜 주세요. 바느질을 다 하고 난 뒤에는 시접을 0.7cm 정도 두고 원단을 정리해 주세요. 창구멍 쪽은 수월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약간의 더 여유를 두고 잘라내 주세요.
머리 부분의 끈을 너무 짧게 자르지 않도록 앞뒤 원단을 따로 잘 잘라주세요. 고리의 끈이 너무 길다면 조금 정리해 주세요. 이제 곡선 부분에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이 부분을 잘 해주셔야 곰돌이의 모양을 잘 살릴 수 있어요. 움푹 들어간 부분은 가위밥을 반드시 넣어주시고 곡선 부분도 잘 표현되도록 적당한 간격으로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가위밥을 넣을 때는 바느질한 부분이 잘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창구멍 부분은 가위밥을 넣지 않습니다. 뒤집기 전에 창구멍 부분의 시접을 바깥으로 접어서 손톱으로 눌러 자국을 내주세요. 뒤집었을 때 좀 더 편하게 모양을 잡을 수 있어요. 창구멍을 통해서 원단을 뒤집고 모양을 잘 펴주세요. 가장 안쪽부터 솜을 넣어줍니다. 솜을 넣으면서 곰돌이의 곡선 부분들이 잘 살아날 수 있도록 매만져 주세요.
고리로 사용한 끈 색깔이 진해서 원단에 비쳐 보일 수 있는데 솜 안으로 잘 들어오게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백참으로 쓸 곰돌이 인형은 핀쿠션 만드는 것처럼 너무 솜이 빵빵하게 들어가면 가방에 달고 다닐 때 인형이 자꾸 돌아가더라고요. 적당히 납작하면서 폭신한 정도로 넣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창구멍을 공구르기로 막아줄 거예요. 시접 안쪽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오세요. 바로 위쪽 시접 안으로 바늘을 넣고 한 땀 떠서 나옵니다. 바늘이 나온 지점 바로 아래 시접으로 들어가서 한 땀 떠서 나옵니다. 이렇게 같은 위치에서 위아래 원단을 번갈아가며 바늘을 넣고 한 땀씩 떠서 바느질 해주세요. 도안에 프린트 선이 보이지 않게끔 시접은 잘 접어서 바느질 하면 됩니다. 이제 매듭을 지어줍니다. 바늘을 매듭을 지어준 구멍으로 넣고 멀리 뺀 다음 살짝 당겨주시면 매듭이 숨겨집니다. 실을 잘라 정리해주세요. 곰돌이를 매만져서 솜을 잘 펴주시고 링 고리를 걸어서 마무리합니다. 가방에 걸어서 예쁘게 장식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지금까지 블랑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